이천이십일 학년도 이비에스 영격이죠. 수능 완성 십이 강의 사 번 밑줄친 부분의 함축적 의미에 대한 내용이죠. 이 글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창의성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It is pretty well known that 하면 자, that 이하는 꽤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Creativity 하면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 Function 하면 기능을 하다 이런 얘기야. 가장 잘 기능을 한다. With period of incubation 이렇게 돼 있죠. Incubation은 배양이라는 개념인데 배양이라는 것은 뭐 영양분을 공급하면서 아, 가만히 이렇게 휴식기를 가지면서 이렇게 자라도록 미생물과 영양분을 주는 그러한 활동, 우리가 배양 활동이라고 하는데 이 배양기, 다시 말하면 우리가 편안하게 쉬면서 휴식을 취하고 이렇게 영양분을 공급받는 그러한 시간과 더불어서 가장 잘 기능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바쁘게 막 돌아다닐 때보다는, 활동할 때보다는 쉬면서 영양분을 제공받는 배양의 시기와 더불어서 가장 잘 기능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it can be hard to, it는 가주어고 to가 진주어가 됩니다. Integrate 하면 통합하다는 얘기죠. This nothing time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자, integrate A into B야. B로 통합하는 거죠. Your work practice 하면 업무 관행 안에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업무 관행에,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은 바로 이 배양기 시간을 가리키겠죠. 이러한 것을 당신의 업무 관행 안에 통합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다는 얘기야. 어, 일을 바쁘게 해야지 좀 휴식을 취하는 것 자체는 업무 관행에 포함시키기가 쉽지가 않죠. 하지만 it is a vital unconscious time, 여기서 it라고 하는 그 어떤 배양기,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시간을 말합니다. 이것은 매우 무의식적인 그러한 중요한 vital 중요한 무의식적인 시기다, 바로 이런 얘기죠. 어떠한 시기냐면 our mind 우리의 마음이 are able to rework, rework는 다시 작업하고 이렇게 저 조정하는 거죠. Element problem의 어떤 요소와 문제점들을 다시 우리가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이렇게 더듬어 보고 할 수 있는, 다시 살펴볼 수 있는 그러한 아, 시간대이다, 무의식적인 시간이다 그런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 있는 element 요소와 문제점이라고 하는 것은 대, 관계대명사절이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that have arisen 발생해 왔던 그러한 문, 요소와 문제점들이죠. 무엇을 통해서 발생하냐면 through conscious activity 하면 자, 의식적인 활동을 통해서 발생해 왔고 이 that은 바로 앞에 있는 element problem을 꾸며주고 또 which도 앞에 있는 element problem을 꾸며줍니다. More often than not 하면 종종 이런 뜻이에요.
자, which resulting 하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다. 새롭고 신선한 생각의 결과를 종종 가져왔던 요소와 문제점들이죠. 그리고 의식적인 활동을 통해서 발생해왔던 어떤 요소와 그러한 문제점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무의식적인 시간대가 바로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러한 배양 시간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I have felt, 나는 항상 느껴왔다 그러니 a bit, 다소 이런 얘기야. Felt 다음에 guilty 형용사가 연결되죠. Feel guilty 하면 죄의식을 느끼다 뭐뭐에 관하여. My regular half hour afternoon naps, naps는 낮잠이니까 my 규칙적인 삼십 분간의 오후 낮잠에 관해서 a bit 약간 죄의식을 느껴왔다. Partly because죠. 단지 부분적으로 뭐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얘기. 여기까지가 because가 이끄는 절이 되겠어요. 자, partly because 부분적으로 이런 이유 때문에 I am so conscious that 하면 so that 구문이죠. 자, 너무나 뭐뭐에서 that 이하다 이런 얘기죠. 너무나 A에서 B 하다 이런 얘기요. Be conscious는 의식하다. 나는 너무나도 의식을 해서, 자, 뭘 의식을 하냐면, 자, 너무나 의식해서 I am doing anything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아, so that 구문이 아니네. 그냥 해서 나는 너무나도 의식했다 그러냐. that 이하를 이렇게 봐야 되겠지. I am doing not anything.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일을 너무나도 의식해서. 자, 종종 그러한 감정이 결국 feel more like, feel like 뭐뭐처럼 느껴지다 그런 얘기지. I'm escaping. 내가 뭔가 이러한 바쁜 생활로부터 도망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이런 얘기지. 내가 너무나도 의식을 해서, 즉 다시 말하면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라는 that 이하의 사실에 대해서 내가 너무나도 의식을 해서, 자, 종종 나는 feel like I'm escaping. 내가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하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그러한 느낌 때문에 삼십 분 정도 낮잠을 보통 정기적으로 잤던 낮잠에 대해서 다소 죄의식을 느껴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제 incubation 상태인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이러한 상태에 대해서 업무를 바쁘게 하는 것과 우리는 비교를 하면서 업무를 바쁘게 하지 않는 그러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이러한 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죄의식을 느껴왔다 이런 얘기죠. 그러나 이렇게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말이 여기서 연결됩니다. 자, sleep은 수면은 has been shown to 뭐뭐 하다라고 보여져 왔다 그런 얘기야. To be very significant part, a very significant part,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서 비춰져 왔다는 얘기죠. Of the creative process만 창의적인 과정이라는 얘기지. 자, 창의적인 과정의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수면은 그렇게 보여져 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창의적인 과정이라는 것은 which가 이끄는 관계사절이 which가 이렇게 문장 끝까지 연결이 됩니다. 자, utilize 하면 이용하다 이런 뜻이에요. Intuition, 직관과 insight, 통찰력을 이용하고 자, which가 하나가 관계사절이 연결되고 또 and which로 해서 두 개의 관계사절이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가 되겠죠. 자, 그러면 which가 이끄는 관계사절이 하나가 연결되고 그 다음에 which가 이끄는 관계사절이 두 번째 연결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다 같이 선행사는 creative process, 창의적인 과정이 됩니다. 직관을 이용하고 통찰력을 이용하고 그리고 lead you, 당신을 이끄는 거야. down a much more successful path야. 매우 성공적인 길을 따라서 당신을 이끄는 거죠. path to니까 뭐뭇에 이르는 길이죠. 문제 해결로 해결에 이르는 매우, much는 비교급 강조부사죠. 매우 성공적인 길로 당신을 이끌어주고 직관과 통찰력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러한 창의적인 과정의 매우 중요한 일부분으로서 보여졌다는 이야. 무엇이? 수면이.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이 굉장히 창의적인 일을 이끌고 또한 통찰력과 직관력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매우 중요한 일부분이다 그런 얘기야. 수면의 중요성과 휴식의 중요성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자, therefore 따라서 this 이러한 사실은 that 이하를 입증하고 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not only 앞에 나오면 문장이 도치되죠. 그래서 nothing이 주어가 됩니다. 자, nothing이 주어가 되는 거고 is가 동사고 something이 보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not only but also야. not only가 문장 앞에 나오면 문장이 도치됩니다. 부정어가 앞에 나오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일이 실제로는 something 매우 중요한 어떠한 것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in fact 사실상 crucial 하면 중대한 이런 뜻이죠. 매우 중대하다 라는 사실을 입증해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매우 중대하다는 얘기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시간이, 쉬는 시간 자체가 창의적인 생각의 과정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몹시 중요한 요소라고 하는 것을 밑줄 친 부분에서 함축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꼼꼼하게 생각해 보면서 문장을 풀어보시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